님들 알레이, 일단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실 저는 굉장한 방구석 히키코모리였지만 최근에 아주 약간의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되면서 저는 인싸가 되어버렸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의 향상된 사회성으로 인해서 굉장히 밖에 저 얘네들 죽여버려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선을 심하게 넘었거든요. 그러면 아직도 뭐하죠? 플래시가 프리아도 빼야지. 더블유, 더블유 너무 잰다, 너무 잰다. 아, 잠깐만요. 이거 너무 못 참겠는데요? 뒤져. 뒤져! <laughs> 나이스. 이거거든요. 제 귀여운 스마일의 버섯돌이의 무선저입니다.
퍼스트 블러드.
그래서 형님들, 저는 아주 살짝 약속들이 많아지게 되면서 더 이상 히키코모리가 아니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요즘 게임을 할 시간이 솔직히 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시 결국 저의 진정한 프렌드는 롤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다시 열심히 이제부터 롤을 해보려고 합니다. 와, 카이사 뒤로 돌아가는 카이사의 판단력을 무시하고 라칸 더블유로 농간하는 거 좋았다. 라칸도 나름대로의 생각이 있었습니다. 카이사의 포기와 판단을 무시하는데 상대편 지금 조합이 뭐죠? 굉장히 자기 주장이 센 지금 친구들이 많거든요. 상대편 조합에. 지금 아지르, 요네, 잠깐만, 지금 밑에가 요네를 볼 미친놈들 아닌가요, 저거는? 저런 녀석들 형님들 굉장히 멘탈이 약할 확률이 솔직히 높아요. 저렇게 자기 주장이 센 챔피언을 하시는 분들은 보통 롤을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물론 이기려고 하는 건 맞는데 자기가 캐리하겠다는 욕심이 너무나도 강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제가 가서 저희 버섯돌이가 조금만 신경을 걸-, 긁어줘도 금방 멘탈이 나갑니다. 전 저런 녀석들 상대하는 거 오히려 좋아해요. 잠깐만요. 너무 심하게 깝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르블랑이랑 지금 요네가. 저는 보파괴적으로 보면은 항상 제가 미친듯이 그쪽 본만 가가지고 저 녀석들 재미를 못 보게 만들어주는 게 무조건 일 순위예요. 저 녀석들 보세요. 진짜 계속 곁눈질로 체크를 하고 있는데 저렇게 라인을 밀면서도 절대로 와드를 박지 않고 서로. 근데 르블랑이 또 씨에스는 안 뺏어 먹네. 씨에스도 원래 공용하고 있어야지. 진짜 이거는 진짜 리얼인데 너무 건방지게 설쳐대고 있네요. 까비. 하지만 플래시를 빼고 요네를 물러나게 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전, 아, 저, 좆됐어요. 이거 그냥 저희 더블 슈퍼맨 모드로 나아가면 땡입니다.
왜 마스터가 저쪽에서 튀어나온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면 저희 미드가 그냥 솔킬 따는 아주 귀여운 형님이기 때문에 전 뺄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마스터와 맞짱을 뜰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일단 터트려서 마스터가 어디 숨어있는 걸 확인한 다음에 어디로 가죠, 마스터이? 이 바위게는 내 거 여기 숨어있어 볼게요. 저기서 바위게를 알파를 긁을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안 긁어? 그럼 이러면 제가 먹고 도망가면 그래서 굉장히 겁이 많은 녀석이네요. 잠깐만요.
아군이
얘네 뭐하죠? 이건 요네한테 더 이상 휘둘리면 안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 러블킬 nice. 이건 바로 가서 늑대를 먹어야 돼요 지금. 왜냐면 여기서 휘둘리는 순간 마스터는 낄낄거리면서 자신의 정글을 먹으면서 시간을 벌 게 분명하거든요. 마스터가 그리고 저희 칼라불까지 하정을 당한 기분 나쁜, 잠깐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스터, 마스터 프로게이머 마스터였네요. 제 예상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bottom에서 존버충 마스터이 오랜만에 봐버렸는데 상대편이 저렇게 존버충 마스터여도 사실 상관이 없어요. 전 쌍바위게를 컨트롤하면 바로 기분 좋게 스마일을 지을 수가 있거든요. 바로 쌍바위게 컨트롤 준비합니다. 근데 아칼리가 갑자기 라인을 밀고 뭔가 바위게를 봐주려고 하는 듯한 역겨운 액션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이건 너무 기분이 나빠갖고 못 참겠는데요? 아 잠깐만요. 이거 top 차이 아 줄게요. 아 역겨운 top 차이. 하... 역겨운 top 차이 때문에 저희 동선이 지금 거의 삼십 초 이상 낭비됐습니다. 가렌을 들고 저 점화까지 든다니 솔킬 따인 것부터가 일단 문제가 있습니다. 가렌하는 사람들도 다 머리가 가렌이라고요. 저희 스마일의 티모는 절대 굴하지 않고 일단 이것까지 꾸역꾸역 먹은 다음에 선 내셔 이빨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원래 이번 판에는 극버섯 티모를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좀 보아하니까 이건 제가 어느 정도 내셔 정도까지 갖추고 있어줘야지만 이제 좀 상대편이 일 대일이 다 센 챔피언들이어가지고 그까지 제가 좀 일 대일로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내셔 이빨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제가 top 망했어요. 전 지금 육 레벨 주도권도 뺏긴 거 보니까 차라리 말파이트를 하셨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잠깐만요. Bottom 지금 와드도 않고 설치는 걸 너무, 너무 설쳐대고 있기 때문에 백핑으로 주의를 넣어줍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상대편이 너무 깝치는데? 너무 화가 나서 쌍꿀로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아요. 미쳤니? <laughs> 저희 귀여운 버섯돌이는 항상 이런 식으로 아주 귀여운 짓을 잘하죠. 라인까지 밀어줄게. 이거는 뭔데 깝치면서 앞으로 나와서 라인을 때리려고 해요. 깝치지 마세요. 이건 씨에스 누가 먹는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빨리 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대가리에 독침 한번 맞아볼래? 까비. 이렇게 빼. 아, 근데 이 대 일이니까 빼지 마라. 내가 핑 하나 심어주고 갈게.
이 형님 너무 스킬 너무 엉성하게 쓰셨는데 잠깐만요. 오, 이 이를 써주게 해줘야지. 그렇지. 어? 실명, 실명, 실명! 그렇죠. 마터의 자식이 좀 bottom에 좀 집착이 심한 놈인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좀, 어, 그렇죠. 저, 저, 저 짓을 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좀 절대 저기로 안 들어가요. 저 녀석이 머리 꼭대기 위에 있단 말입니다. 난 항상 집에 갔을 때 피형 하나씩 사줘야죠. 바로 미드로 가서 기분 좋게 저의 이 킬이 벌써부터 저의 티모가 얼마나 멋지게 저 멍청이는 왜 집에 안 오고 있다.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칸이랑 저희랑 다 같이 집에 나란히 잘 갔는데 항상 숟가락 드는 저게 문제입니다. 항상 한 레인만 덜 외치다가 뒤지고 나서 서포 탓을 하기가 일수라고요. 아니면 정글 탓 하던가. 멍청이 때문에 제가 또다시 마스터이만 괜히 이러시가 들어가는 참변인, 지금 참변인, 참변을 당했다고요. 진짜. 하지만 전 이렇게 혼자서만 궁시렁댈 뿐 절대 저희 편에 팀원에게 욕을 하지 않아요. 그 순간 저희 편은 패배의 가능성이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가거든요. 전 그냥 혼자서 저의 두물댐을 형님들께만 표현하는 겁니다. 근데 티모가 사실 이런 식으로 무난하게 가면은 뭐 그렇게 나쁠 건 없어요. 왜냐면 제가 킬을 못 먹은 것도 아니고 나름 이 킬을 먹었고, 근데 bottom이 왜 씨에스차가 거의 두 배죠? top도 지금 우리 모든 라인이 씨에스차가 다 지고 있는데요? 아주 불편한, 막 불편한 한 이 대 일을 지금 뭐 이렇게 달리고 있죠. 어, 라칸 센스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근데 하지만 아, 하지만 이 대 일을 져버리는, 아, 정말 너무 참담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굉장히 제가 곤란해지거든요, 솔직히. 아, 너무 진짜 참담함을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서 때 bottom이 다이브를 치려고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이쪽에서 바로 봐주는 거예요. 아주 귀엽게 말이에요. 타워 옆에 있으세요, 그냥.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아, 근데 내가 버섯을 좀 그지같이 썼다. 아, 이거 돌아오는 타이밍에 깔았어야 되는데. 야, 뭐하죠? 오. 형, 그건 좀 뭐하세요? 솔직히 단체로 왜 안... 아, 나 이거 이게 못 믿겠는데. 그거 아닌데. 어?
<laughs> 아, 제가 이럴 때 용을 가야 돼요. 이럴 때 당황하면 안 돼요. 용을 바로 침으로 인해서 저희 이익을 극대화시켜야 돼. 제대형한테 마무리. 그렇지. 제대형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바로 용을 침으로써 오브젝트 컨트롤이라도 해주지 않으면 전령까지 먹힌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지금 막 게임을 급하게 해야 됩니다. 지금 저 미드 커버 칠 때가 아닙니다. 지금 용을 쳐야 돼요. 이대로 가다가 게임이 기울어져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게임이 됩니다. 그렇지. 어그로 끌고 있어. 바로 그거야. 저희 그리고 상대방이 아주 불쾌할 만한 지점에다가 바로 저희 귀여운 버섯을 하나 깔아서 시야를 극대화시켜줍니다. 가렌형 top에서 솔킬 어떻게 했다지? 잠깐만, 가렌형 갑자기 떡상아 코인이 돼, 돼버렸는데 정님? 형님 알고 보니까 뭐 거의 비트코인이었습니다. 족대버리신 형님인 줄 알았는데 자신의 역경을 지금 스스로 이겨내셨거든요. 오, 저 제대 미친 파이팅. 아, 까비. 이럴 때는 형님들, 이럴 때 먼저 붙어주는 사람이 무조건 저희 편에게 해, 행, 행복한 미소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렇죠. 저 녀석도 저기서 멍청한 저희 버섯을 제거하고 있잖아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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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 거리를 주지 마세요. 어. 잠깐만, 아칼리 좀 선 넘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이거 뭐죠? 참을 수가 없는데? 아, 근데 아칼리는 좀 뭔가 잡으러 가기가 좀 싫다. 아. 그리고 bottom이 근데 너무 심하게 터져가지고, 아니 저거는 근데 솔직히 진짜 저렇게 터져버리면은 저건 그냥 진짜 라인전 차이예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진짜 억울합니다. 그래도 미드에 한번 집 타이밍 막아주는 거 좋았죠? 오우, 아칼리가 절 죽이겠다는 식으로 달려오는 것 같은데 빼주고요. 아, 근데 이거 괜찮아요. 어차피 티모가 후반체 오히려 이런 게임을 전 원했어요. 어느 정도는. 왜냐면 저희 후반 캐리형 티모는 이제부터가 사실 진짜 게임이 시작이기 때문에 항상 저희 편에 저는 짐덩어리들을 한두 명 정도 데리고 캐리하는 거는 솔직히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음. bottom이 솔직히 지금 상대방 요네가 본당 씨에스가 열 개가 돼, 돼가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상대방에 대리충이 좀 걸린 것 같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대리충이 아니고서는 이건 말이 안 되는 차이거든요. 이런 판일수록 저의 눈을 불거지 충혈된, 충혈, 눈이 충혈될 정도로 집중해서 무조건 이 판 이겨야 됩니다. 대리충들한테 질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가렌형. 나의, 저의 의지에 지금 힘을 보태주고 있거든요, 가렌형이. 간형님이 W는 도저히 눈, 눈 뜨고 봐줄 수가 없을 지경입니다. 여기 기다리면 이제 누군가 올 것 같은데 우리 bottom이 밀렸기 때문에 아, 저기 정글이나 먹으러 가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요네가 너무 떡상해가지고 지금 요네가 저 제압골드까지 먹어버렸기 때문에 미쳐버렸구나. 제발 마무리 좀 해주세요, 제드 형. 아, 왜 이렇게 세? 아, 벌써 모랑이랑 톱날단 건 뭐야? 됐다, 이거 먹을 수 있나? 하지만 먹을 수 있죠. 아, 이거 알피지 하겠다. 이거 너무 휘둘리는 것 같아요. 제가 내린 결론은 이건 알피지 해가지고 빨리 저희 버섯돌이가 성장을 해가지고 버섯돌이에 저거 풀채우까지 당하고 요네의 성장세가 말이 안 되거든요, 지금. 이걸 어떻게 한번 꺾어내지 못하면은 지금 답이 없습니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사라졌습니다.
근데 궁도 없는 가렌이랑 뭘 좀 하기가 어려울 것 같긴 해요. 형님이 느려 터지는 속도를 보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런 최후를 맞이할 줄 알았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다행이다 그래도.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저 제압골드 내가, 아, 근데 요네가 아까 전에 가렌을 사실 top에서 솔킬 한번 딴 직후였었어가지고 전 이렇게 내심 요네의 궁이 없다고 혼자 판단을 했었는데, 아, 너무 게임이 어려워지긴 했네요, 요네가. 근데 어차피 내가 티모라 괜찮아요. 멍청한 마스터이랑 요네는 티모가 작살나면 됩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잠깐만, 얘 우리 블루까지 들어온 거 선 넘는다. 선 넘었지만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이미 저기 다 아칼리가 저기서 저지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얘 왜 궁 또 있어? 어!
적이
어! 말도 안 돼. 재수가 없어도 없는 판이 적당히 없는 판이. 어, 나이스. 이거 맛있겠네요. 튀기세요. 아, 까비. 그래서 제 벌써 또 밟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끝까지 간다, 이번 판. 지금 마스터이 체력 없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top이 개박살나기 있기 때문에. 아, 이 카이사가 도와줘야 되는데 못 먹어요. 상대편이 자기 주장이 괜히 센 챔피언들이 많았던 게 아니네요. 대리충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우울해지는데 열심히 해야죠. 어쩔 수 없잖아요. 이런 판도 있고 저런 판도 있는 거니까요, 원래.
솔직히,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살짝 기세가 꺾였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볼게요. 그거 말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주변에 못 큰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저, 저, 저걸 보세요. 너무 두렵습니다. 저 멍청한 녀석들이 날 능멸하려고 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바로 그거야. 이건 내가 킬 먹어야 돼요. 이건 내가 먹어야 돼! <laughs> 그렇죠. 내가 먹어야 캐리가 가능해요. 이거는 내가 안 먹으면 캐리가 불가능합니다. 이더라도 밀자. 아, 잠깐만, 저거. 아, 좆됐다. 너네는 안 돼. 너네 부대기들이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가리네. 저 멍청함을 보세요. 뒤져! 뒤져!
제압.
<laughs> 그렇죠. 제 귀여운 알모는 항상 준비가 되어 있는 남자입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 제드 형 암살자인데, 형 암살자인데 그렇게 죽으면 안 돼. 형이 암살이라도 사이드에서 해줘야지, 아지르 정도는. 진짜 개오바잖아. 아, 진짜 우울하게 만듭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런 판은 어차피 모든 라인이 다 지고 있기 때문에, 물론 정글 빼고요. 이런 판은요, 형님들 그냥 억제기 타워 앞까지 버티고 버티고 또 버틴 다음에 저의 버섯으로 역전해버린, 어, 미친놈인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 나 죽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얘 상대편 입장에서는 나의 아, 귀여운 티모에, 어? 개자식아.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나의 귀여운 티모의 케이디에이는 아직도 건재하다는 사실이 굉장히 불결할 거거든요. 저 녀석들이 아무리 우리 편을 백 번, 백 번 농간해도 저희 티모만큼은 상대를 오히려 농간합니다. 전 이순신 장군, 사실 이순신 장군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마스터이 지금 저보다 레벨 낮은 거 보이시죠? 저렇게, 저렇게 편안한 팀에서 그냥 다 떠먹여주고 있는데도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랑 지금 정글적 경-, 역량 차이가 굉장히 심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다시 제발! <laughs> 아, 잠깐만, 숨어 있어 볼까? 지금 멍청한 녀석이 와가지고 저에게 당해줄 것 같은데요.
제압되었습니다.
W 써, W 써, W 써, W 쓰세요. 아, 까비.
아, 근데 이게 너무, 아, 이거까지 먹고 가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op 막아, top 막아. 오, oh my god. 내가, 내가, 이제, 내가 이제 상대 top보다도 레벨이 높은데? 나 좀 강한데요, 저? 형님들? 바보들 둘이서 지금 돌아다닐 때가 아닙니다. 이거까지 먹고 빼야겠다. 뭐야. 항상 지금 이렇게 불리할 때는 우리 편의 진영에다가 일단 와드를 많이 박아놔야 돼요. 사실 우리가 너무 불리해서 항상 골드도 좀, 아, 카이사 형, 내가 top 막을 걸 그랬나? 아, 너무 불쌍한데? 이럴 때는요, 지금요, 존버밖에 답이 없어요. 이번 판 끝까지 버팁니다. 벌써 전 투코거든요. 이번 판은 제 생각에는요, 솔직히 원래는 지평선에 초점 같은 거 올려가지고 좀 약간의 버섯돌이 티모의 재미를 좀 볼라 그랬는데, 잠깐만, 빼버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거 봐, 빼라고 했고. 미쳤나? 아, 근데 너무 세다. 뭐야 이게. 아, 어, 템이, 아, 씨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우리 편 한 명은 지금 좀 더 희망을 품고 지금 이 게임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럼 저도 끝까지 포기할 수 없죠? 저희 편에 지금 아직 승리의 끈을 놓지 않고 있는 단 한 명의 지금 파이팅을 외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러면 저도 깝치지 마라. 나 맞딜 그냥 박는 사람이야, 친구야. 우리 편이 마지막 파이팅을 외치고 있는 사람이 있는 이상 저도 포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오 레벨 차이 요네에게 <laughs> 불을 박는 저 멋진 제드의 모습을 보세요. 저것이야말로 리얼 파이팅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을 때가 아닌데요. 지금 빨리 마관을 올려야 돼요. 지금 이번 판은. 그래서 가렌이 어떻게 마무리를 했거든요. 가렌 궁빨 사기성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사실 저기 끌려다니는 것보다 일단 라인을 받아먹는 게 더 이득이라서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라인 받아먹으면서 일단은요 최대한 성장을 해가지고 하나로 더 올린 다음에 아예 버섯 핵버섯으로 한 번에 큰 이득을 챙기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거는. 어, 죽어! <laughs> 아, 아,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너무 다 맞아줬나? 아, 이제 내가 저런 르블랑한테까지도. 아, 근데 이게 원래는 죽는 게 아닌데 바론 버프 미니언들한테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원래 저희 딜 계산은 좀 나쁘지 않았었는데 아, 바론 버프 미니언들이 저를 너무 심하게 때렸습니다. 아, 근데 우리가 뭉쳐다니면서 요네만 어떻게 일 점 사 해가지고 요네부터 터트리고 시작하면은 왜 가렌이 있기 때문에 요네는 어떻게 하면 터트릴 수 있거든요. 아, 충분히 이거 솔직히 지금 mid 이, mid, mid 사 렙차, top은 우리가 그래도 앞서고 봇 오 렙차에다가 서포터 동렙. 아, 요, 저 요네를 솔직히 잡아야 돼요. 몇 번. 제가 벌써 십칠 레벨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 난 형이랑 함께 할 수 없을 것 같아. 하지만 형이 일로 도망친다면 내가 보여줄 수 있... 바로 보여주죠. 바로 보여주지. 그렇지, 그렇지. 버섯이랑 다굴로. 이게 바로 한수 앞을 읽는 저의 플레이예요. 미쳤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이게 바로 저의 귀여운 알모의 순간적인 대응력이라는 겁니다. 바로 도망가서 톡 가서 여기서, 여기서도 안심하지 않아요. 전 여기서도 한 번 더 넘어간 다음에 안심하죠. 사실 저희 도망가는 게 항상 이렇게 똥을 뿌려, 뿌려놓으면서 도망가는 겁니다. 나 똥을 밟고 돼지라는 거죠, 한마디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럴 때도 전 꿋꿋이 버텨야 돼요. 잠깐만요. 이건 집에 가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길 수 있어. 이렇게 되면 어차피 지금 아까 써렌 안 쳤는데 끝까지 가야죠. 무슨 소리야. 지금 억제기 하나 밀렸다고 포기할 셈이, 억제기 두 개 밀렸다고 포기할 셈이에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끝까지 버티고 버텨야 되는 게임입니다. 포게임 모드로 한번 해보라고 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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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I'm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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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레벨이 높아가지고 달지도 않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주 자기들끼리. 근데 티모가 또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이런 존버에서 티모는 굉장히 존버를 잘하거든요. 솔직히 이런 판에서 형님들이었으면 벌써 케이디 저처럼 칠삼이 유지 못합니다. 벌써 한 영칠삼이었겠죠. 이것만으로도 전 솔직히 이번 판 이미 전 진짜 피해자예요. 저희 편에게 묻지마 폭력을 당한 피해자입니다. 저는 진짜로.
제압.
그렇지. 역전의 봉화를 울리는구나. 그래 그래. 거기까지 잡아주면, 아, 우리의 쌍둥이가 내가 top이라도 밀어줘야 돼요 이거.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그래야지만 멘탈이 나가서 지금 제가 top에 계속 있는 게 아니고요. top을 밀어줘야지 또 골드를 넣어줘가지고 지금 제압 골드를 넣, 넣어줘야지 넣어줘야지 넣어줘가지고 그래 그나마 역전의 희망이 이렇게 사이드 운영을 해줘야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그래야 울, 울리는 거거든요. 저 꿋꿋하게 저의 플레이를 지속할게요. 이거는 저희 퇴로에 똥을 뿌려주면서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기하지 않았다는 저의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상대편들에게. 마스터가 이제 저를 죽여버릴 것 같거든요. 몇 초 뒤에. 하지만 전 죽더라도 족됐어요. 족됐어요. 마스터도 저를 쉽사리 들어올 수가 없죠. 왜냐면 저는 티모거든요. 저 진짜 아칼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솔직히 저 타워 하나 정도는 줘도 되잖아. 아, 잠깐만. 이거 못 버티고 있는데? 잠깐만요. 한 상대편께 던지는 거거든요?
적을 처치.
막아 막아. 마오가 놀려. 이거 어차피 우리 기지에 다 털렸기 때문에 핑하가 필요가 없어요. 이건 저희 버섯을 이제 저희 기지에 촘촘하게 둘러가지고 우리들 버섯돌이로. 어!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아, 못 잡았어? 아. 이상 저의 쓰레기 같은 디펜스 게임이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형님들에게 역전할 수 있을 것처럼 야부를 떨었지만 이래서 롤이 망하는 겁니다.
적 quadra kill.
팀간 밸런스가 이렇게 안 맞아서 롤이 똑같은 겁니다, 진짜. 하지만 저는 끝까지 항전했다는 사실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야비입니다.